예수님, 오늘은 연중 제29주간 목요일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네, 복음 말씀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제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내가 세상에 불을 지르러 왔다. 그 불이 이미 타올랐으면 얼마나 좋겠냐마는 <clears throat> 왜냐하면 아직 타오르지 않아서 그 불을 지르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아야 한다는 거죠. 내가 받아야 하는 세례가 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요르단강에서 세례를 받으셨지만 또 받아야 되는 세례가 있다고 하시죠. 세례는 물속에 내 자신을 죽였다가 하느님의 자녀로 새로 태어나는 거죠. 내가 죽고 그리스도가 되는 걸 세례라고 하는 건데, 그런 세례가 또 남아 있다는 거죠. 그것은 바로 이 일이 다 이루어질 때까지 내가 얼마나 짓눌릴 것인가, 십자가의 죽음을 의미하는 거죠. 그것을 통해서 죽고 부활하는 거, 그게 세례인 거죠. 내가 이 세상에 평화를 주러 왔다고 생각하느냐? 아니다. 내가 너희에게 분열을 일으키게 하게 왔다. 그러니까 불을 지르러 왔다라고 하실 때는 그 불을 지르기 위해서 그 불이 어디서 나올까요? 예수님 십자가에서 수난하실 때 옆구리에서 나온 피와 물이죠. 교리에서는 그것을 창세기에서는 아담이 하와를 만들기 위해서 빼내야만 했던 갈비뼈인 거죠. 그거를 통해서 하와가 태어났듯이 예수님의 옆구리에서 성사, 칠성사를 빼내서 그 성사로 하느님의 자녀가 태어나는 거죠. 근데 그렇게 성령으로 하느님의 자녀가 태어나면 한 집안의 다섯 식구가 서로 갈라져 세 사람이 두 사람과 맞서고 두 사람이 세 사람과 맞설 것이고, 아버지가 아들에게, 아들이 아버지에게, 저도 예수님께서 사제가 되어라, 신학교에 들어가라 했더니 아버지께서 반대를 많이 하셨죠, 처음에는. 근데 그런 것처럼 이제 성령님이 임하시면 분열이 일어난다, 당연한 거죠. 그런데 그것이 믿고 안 믿고, 어떤 사람이 우리가 조선시대 때 처음에 박해 시대 때 믿을 때는 정말 가정에서 엄청난 분열이 일어났겠죠. 왜냐하면 그 전체 가문이 한 사람이 믿게 되면 망하는 거기 때문에 가둬놓고 하느님을 못 믿게 만들고 어쩌면 아들까지도 독살을 하는 그런 일이 벌어졌죠. 그러나 교회 내에서도 성령이 더 충만한 사람이 있고 덜 충만한 사람이 있는 거죠. 더 충만한 사람은, 성령이 별로 없는 사람은 교회 밖으로 뛰쳐나가는 거고, 마르틴 루터와 같은 거죠. 성령이 오히려 많은 사람은 그 교회를 개혁시키기 위해서, 쇄신하기 위해서 그 교회 내에서 분열이 일어나요. 교회 내에서도. 그런데 그러한 분열은 아주 좋은 거죠. 우리 이 교회에 수도회라고 하는 것이 생기게 된 첫 번째 그 수도회를 만드신 분이 이집트의 사막의 교우이신 거죠. 안토니오라고. 이 안토니오 성인이 300년대에 이제 이집트에도 복음을 전하러 오신 분이 있어서 교회가 존재하고 있었는데, 그리고 그 교회를 믿고 있었는데 부모님이 빨리 돌아가시죠. 그리고 어마어마한 재산을 안토니오 성인과 여동생이 물려받게 되죠. 근데 이제 안토니오 성인에게 그 재산을 물려받았는데 어느 날 성당에 딱 들어갔는데 신부님이 복음을 읽을 때 들어가신 거죠. 그래서 교회는 성당에 항상 늦게 들어가야 된다라는 그런 게 여기서 생기지는 않았지만 아무튼 늦게 들어가서 좋은 거죠. 왜냐하면 들어가자마자 확 다가오는 게 나를 따르려거든 네 가진 재산을 다 버리고 나를 따라라. 그러니까 예수님을 따르고 싶었는데 지금 재산은 많았어요. 근데 그 부자 청년이 자기처럼 느껴졌던 거죠. 그래서 자기 재산을 다 버리고 사막으로 들어가죠. 이러한 상황에서 안토니오의 친척들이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당연히 있었겠죠. 그러니까 그렇게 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에게도 콩고물이 좀 떨어져야 되는데 굉장히 분열이 많이 일어났던 거죠. 그렇게 사막에서 혼자 지내셨어요. 지내다가 보니까 그러한 삶을 추구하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기 시작하고, 그래서 사막에서 세상과 동떨어져서 살아가면서 밤이나 뭐 따로 이렇게 기도하고, 이분들은 자기들을 물고기라고 해요. 그러니까 물고기는 사막에 있는 그 수도회인 거죠. 그리고 그 물고기가 바깥으로 나와서 선교를 하고 이제 숨 막히니까 다시 들어가고 하는 그런 식의 수도회를 만든 거죠. 이 분의 상징은 이제 아기 돼지예요. 그래서 돼지가 그 뒤를 따라가는데 그 자세한 얘기는 나중에 해드릴게요. 왜냐하면 아직 저도 몰라요. 나중에 공부해서. 그 다음에 이 서방에서는 조금 뒤에 서방에서는 누가 수도회를 처음으로, 물론 뭐 존재하고 있었지만 진짜 어떤 수도회 형식을 갖춘 수도회는 동방에서는 이집트의 안토니오고 서방에서는 베네딕토예요.
이제 베네딕토도 집안이 좋았죠. 좋았는데 로마가 이제 제일 큰 도시니까 로마에 와서 공부를 하려고 하는데, 당시에 로마는 어마어마하게 타락한 동네였죠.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생각하는 이 공중 목욕탕에 수십 배 되는 목욕탕이 거기에 있었고, 그 안에서 사우나도 있고 뭐 온갖 문란한 짓이 다 행해졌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공부도 하고 문란한 것도 <laughs> 있고, 그러니까 그런 것에서 견디지 못하고 이게 과연 내가 공부해서 나아갈 길인가 생각해서 수비학고라고 하는 곳으로 와서 그 수비학고에서 3년 동안 이 바위 굴에 숨어서 나오지를 않아요. 그래서 이 그림을 보면 위에서 음식을 누군가가 이렇게 계속 내려다 주는 게 있죠. 3년 동안 그 음식을 먹으면서 그 굴 안에서 혼자 수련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수비학고에서 만들고 몬테카시노라고 가면 산꼭대기에 어마어마한 수도회가 지어져 있는데 거기를 만든 거죠. 자, 이렇게 성령을 받았을 때 불이 일어났을 때는 항상 뭐가 일어나겠어요? 분열이라는 게 일어나겠죠. 그러니까 이 안토니오나 이 베네딕토나 그 가족이나 친척들은 다 하느님을 믿는 사람이었을 거예요. 근데 그 믿는 사람들이 에게도 어떤 사람에게 그 사람이 좀 미적지근하다면은 성령의 불이 떨어지면 그 안에서의 가족의 분열도 일어난다는 거죠. 그리고 이 자기들의 어떤 뜻을 어떻게 보면 펼칠 수 있는 그런 다른 공동체, 다른 조직체를 만들어낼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이 공동체, 내가 속한 공동체라는 것이 내가 가진 이 성령의 불 진리를 감당을 할 수가 없어요. 그 안에서는 식어버려요. 얼마 전에 말씀드렸던 바보들의 도시에 해시계를 만들었을 때 이 해시계가 진리잖아요. 근데 이 바보들은 그 자기들이 옳다고 생각하는 것으로 해시계 주위에 담을 세우고 천장을 해가지고 해가 안 들어오게 하면서도 우리는 위대한 해시계를 가졌다. 그리고 박수치고 지들끼리 좋아했다고 하잖아요. 마찬가지인 거예요. 어디나 공동체의 힘이 그 안에 있는 진리의 힘보다 셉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어떤 혼자의 진리가 그 기존의 공동체에서는 힘을 발휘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다른 시스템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님은 을 받았을 때 막 혼자만 열심히 하는 것 같지만 성령님을 받은 사람들은 반드시 또 다른 시스템을 만들어내요.
그러니까 예수님도 뭐 그 전에 예언자들도 어떤 집단을 만들어요. 그래서 요한도 우리는 그 요한 복음의 맨 끝에 보면 그가 말한 것들이 사실임을 우리는 믿는다 이렇게 쓰고 있다. 뭐 요한 복음인데 <laughs> 요한이 쓴 게 아닌 거죠. 어떻게 보면 요한이 쓴 것도 있겠지만 그 요한의 어떤 공동체가 있었던 거죠. 거기서 스승님이 하신 거를 이렇게 쓴 거죠. 예수님도 이렇게 보면 마구잡이로 제자들을 다 따라 먹으려고 따라 이렇게 하는 것 같지만 예수님만큼 완벽한 조직 체계를 세우신 분이 없어요. 어마어마한 시스템을 만든단 말이에요. 베드로 한 명을 지정하시고 그다음에 3명만 따로 데리고 다니시고 12명 뽑고 72제자 뽑고 나중에는 교회가 시작되었을 때 7부제까지도 이렇게 하며 어떠한 시스템, 그리고 그것이 이스라엘에서만 만들었지만 어느 지역에서도 적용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어서 바로 세계에서 가장 큰 어떤 교회 공동체의 시스템이 생기게 하신 어마어마한 시스템을 만드시는 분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성령이 혼자 막 해가지고 몸이 뜨거워지고 그런 것만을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분열이 일어난다는 거는 혼자 뜨거워서 분열이 일어나는 게 아니라 같이 뜨거워질 수 있는 공동체가 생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스템이 생긴다는 거죠. 왜 그러냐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분들이 누구냐면 로빈 워렌이랑 베리 마샬이라고 하는 사람인데, 이 사람들이 뭐를 발견한 거냐면 그 전에 위장병이 생긴다라고 하는 거는 매운 것을 먹고 뭐 스트레스를 받고 그런 것 때문에 위장병이 생기는 줄 알았어요. 그래서 뭐 세상에 10명 중에 1명은 위장병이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10명 중에 한 10% 어마어마한 거죠. 전 세계로 치면. 그 원인을 스트레스와 뭐 음식에 이렇게 뒀던 거예요. 근데 이 사람들은 헬리코박터균이다라는 거를 발견해낸 거예요. 헬리코박터균이 그 안에 있다고 다 위장병이 걸리는 건 아니지만 결국에 위장을 헐게 만드는 거는 그 박테리아다. 그 사람들이 뭔 헛소리냐. 그리고 니네들은 어떤 무슨 대단한 학위도 없고 그냥 시골 의사들 아니여. 근데 시골 의사가 지금까지 우리가 발견해낸 이 세상 것들을 뒤집을 수 있단 말이야? 그러며 다 비웃고 하나도 받아들여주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한 명이 헬리코박터균을 들이마셔요. <laughs> 그리고 자기 안에 그 박터균 때문에 위장병의 증세가 나타나는 거를 이렇게 하고 그거를 죽이는 항생제를 이렇게 먹으니까 그게 또 사라지는 어떤 이런 것들을 발견하게 그런 이게 아주 당연, 그래서 노벨상을 타는데 이 아주 당연한 것이 전 세계에서 인정받는 것이 그냥 실험만 해보면 되는데 인정받는 것이 10년이 걸렸어요. 그러니까 이 지금 우리의 공동체가 믿는 것이 있는데 아무리 그게 과학적으로 맞고 뭐 하고 하더라도 세상은 안 믿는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사람들이 그것을 믿는 사람들의 학파를 만들어서 그 어떤 증거들을 끊임없이 계속 10년 동안 본인도 실험을 하고 내놓았기 때문에 그것이 세상이 믿을 수 있는 것이 되게 된 거죠. 따라서 우리들이 어떤, 저도 마찬가지지만 처음에 본당, 오삼 성당에서 본당 신부를 할 때는 저 혼자 이렇게 막 그렇게 또 많이 날뛰지도 않았지만 <laughs> 저 혼자 열심히 하면 뭔가 이루어지는 줄 알았어요. 근데 지금 조원동 주교좌 성당에 와서는 아, 그게 아니구나, 시스템이구나. 그래서 본당도 오가 작통법으로 이렇게 하고 또 뭐 청소년이나 이런 것도 레지오, 또 레지오도 좀 다른 거죠. 레지오도 그 레지오 교본에는 레지오 교본 공부하지 마라 이렇게 써 있어요. 공부하지 말아라가 아니라 3, 4년, 2, 3년만 레지오 그거를 영성서적으로 하고 나머지는 영적 독서를 읽어라. 그리고 생활 나누기도 뭐 환자 방문 몇 번, 뭐 입교 권면 몇 번, 요딴 식으로 하지 마라. 그러면 젊은 사람들이 재미없어서 안 들어온다. 근데 교본 공부를 막 3, 40년 동안 <laughs> 그걸 해가면서도 젊은 사람이 못 들어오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레지오가 아마 전국적으로 뭐 다 우리나라, 전 세계에서 우리나라가 제일 잘 되기는 하지만 이제 우리나라도 없어질 거예요. 왜냐하면 교본대로 안 하기 때문에. 교본 공부를 하면서도 교본대로 안 해요. 그거를 그냥 그런 걸 뭐 묵주기도 몇 단 이런 거 보고해라 이런 게 교본에 없어요. 근데 이제 그런 걸 만들어내서 교본대로 안 하는 거죠. 그러면서 교본 공부를 해요. <laughs> 그런 젊은 사람 안 들어와요. 재미가 없어가지고. 영화를 보듯이 재미있게 이야기들을 한 주 동안 이제 성모님의 군사로 살았던 거를 그렇게 이야기를 해라, 재밌게 생활 나누기 하는 거죠. 그게 활동 보고인데 그런 식으로 안 하게 되니까 재미가 없고 뭐 의무만 늘어나고 뭐 우리나라에 살려면 애기들 보고 애기 태어나면 너 헌법부터 공부해 <laughs> 뭐 이런 거죠. 그런 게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이제 개혁이 되려면 당연히 이제 문제가 또 많이 발생을 하겠죠. 성 프란치스코도 마찬가지인 거죠. 내가 성령을 받았어요. 그랬더니 집안에서 쫓겨났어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옷 벗고 가 그러니까 알았어요. 그리고 옷을 다 <laughs> 벗고 갔단 말이에요. 근데 그 교회 내에서는 이 성 프란치스코가 가난해 그러니까 당시 교회는 어마어마하게 부자였잖아요.
그러니까 아무도 이 성프란치스코의 이 회를, 왜냐하면 교회가 분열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우린 부자인데 무슨 가난한 수도회가 생기냐. 그 전까지는 하나도 없었거든요. 이 프란치스코와 도미니코회가 이제 처음으로 이제 가난의 어떤 기초를, 이제 이게 수도회가 부자였던 거죠. 그러니까 교황님이 처음에는 그 수도회를 인준해주지 않은 거죠. 근데 나중에서는 이제 꿈을 꾸고 나서 교회가 허물어지는 거를 성 프란치스코가 이렇게 어깨로 받치고 있는 거를 꿈을 꾸고 이제 그것을 수도회를 인준해 줬죠. 그러니까 이렇게 누군가에게 성령의 불이 내리면 그걸 카리스마라고 하죠. 그러니까 그 카리스마에 머무는 게 아니라 새로운 시스템이 생겨난다. 그래서 시스템적으로 접근해서 그래야 내가 빠지더라도 그 시스템은 남아있기 때문에 그게 공동체 시스템인 거죠. 어떤 다른 법이 들어오더라도 그런 것들이 그 시스템을 무너뜨릴 수 없게 되는 거죠. 우리도 어디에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항상 어떤 카리스마는 혼자 막 이러는 게 아니라 본당에 있든지 아니면 회사에 가든지 뭘 하든지 하느님의 이거는 영감이다 딱 하면 그 영감, 그 헬리코박터균이구나, 그거를 깨달았으면 그것을 어떤 점철시킬 수 있는 시스템을 어떤 식으로 해야 되는 건가. 결국엔 아무리 많은 거를 깨달았더라도 다른 사람들이 인정해주지 않으면 끝이거든요. 그래서 시스템을 바꿔나가는 그런 마인드가 필요하다. 따라서 불을 붙이러 오신 어떤 성령님, 이것은 막 혼자 막 열심히 하다가 죽었다 이런 게 아니라 그 성령님은 시스템을 만드시는 분이시라는 거, 거기까지 가야 진정한 성령님을 받은 사람이라는 거 또 생각하며 우리들도 항상 어디에 들어가든지 하느님의 영감을 받고 시스템적으로 그것을 구축할 수 있는 그런 마인드를 가지고 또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축복을 내리시어 길이 머물게 하소서. 주님과 함께 가서 복음을 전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